살아보면 알게 됩니다. 젊을 때는 돈이 많으면 복이다. 건강하면 복이다. 자식 잘 되면 복이다. 그렇게 믿으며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을 모으고 쥐고 버티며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며 살아왔습니다. 쉴 틈 없이 앞만 보고 달렸던 그 수많은 날들. 우리의 머릿속에는 오직 성공해야 한다, 잃지 않아야 한다는 강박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문득 뒤를 돌아보는 어느 날, 마음 한쪽이 텅 비어 있는 것을 느낍니다. 돈도 조금 모았고 약도 챙기고 자식들도 제 삶을 살아가는데 왠지 모르게 외롭고 허전한 마음. 그 공허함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왜 우리는 모든 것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이 이토록 시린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복은 곁을 지키는 마음에서 피어난다. 우리는 늘 복이 들어오기를 바라며 살았습니다. 새해가 되면 복을 빌고 절에 가서도 기도합니다. 부처님, 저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지만 부처님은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복을 깨닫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돈과 명예에만 고정되어 있을 때 진짜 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일깨워 주시는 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복이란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며 잘 지내냐고 물어봐 주는 것. 복이란 명절이 아니라도 문득 생각나서 전화했어 라는 그 한마디. 복이란 내 사진을 보고 요즘 얼굴이 왜 이렇게 말랐냐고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마음. 세상에는 사람이 넘쳐나는데 내 안부를 진심으로 궁금해하는 사람은 왜 이렇게 적을까요? 우리는 자식에게 기대했고 가까운 사람에게 기대했습니다. 평생을 희생했으니 그 대가로 따뜻함을 돌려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보니 가장 가까웠던 사람도 어느 순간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식들은 그들의 새로운 가족과 삶에 집중하느라 우리의 외로운 그림자를 미처 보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름을 불러주는 인연은 이미 복을 지은 인연이다. 이 말은 곧 나를 떠올려주는 사람, 그 자체가 복이라는 뜻입니다. 복은 재물에 있지 않고 마음에 머무는 인연에 있다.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어느 노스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많아도 밥 한 끼 함께할 사람이 없으면 그것은 복이 아니다. 반대로 가진 것이 없어도 내 생각이 났다고 찾아와 주는 벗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큰 복을 지닌 것이다. 이 말을 들은 한 노신도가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스님, 저는 평생 돈 벌며 살았는데 막상 나이 들어보니 내게 연락 오는 사람은 약국 직원뿐입니다. 건강보험료 문자보다 사람의 안부가 더 그립습니다. 그때 스님이 미소 지으며 다시 말했습니다. 복은 모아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는 것이다. 우리는 복을 모으며 살아왔습니다. 집도 자식도 통장도 건강도 잃지 않으려고 애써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복은 쥐는 손이 아니라 기억하는 마음에 머무른다는 사실을 인생의 후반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많은 인연 속에서도 왜 진짜 인연은 손에 꼽히는가? 사람은 많아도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은 드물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헤어지지만 세월이 흐르면 진정으로 마음속에 남아 기억되는 이름은 단 몇 명뿐입니다. 나머지는 그저 스쳐 지나간 바람의 흔적처럼 희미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인연 중 마음이 향하는 인연이 참된 인연이다. 여기서 말하는 마음이 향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잘 지내는지 문득 떠오르는 것. 내가 가진 것보다 그 사람의 안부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나를 향하는 그 마음, 내가 누군가를 향하는 그 따뜻한 마음이 바로 복이 머무는 자리라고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젊을 때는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일할 때는 상사도 내 이름을 불렀고 동료들도 끊임없이 연락이 왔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엄마, 아빠 하며 나의 존재를 쉼 없이 확인해 주었습니다. 나는 언제나 세상의 중심에 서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세상이 조용해집니다. 퇴직 후, 자녀들이 독립한 후 더 이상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순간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습니다. 아, 나는 이제 누군가의 삶에서 중심이 아니라 기억 속의 한 조각이 되었구나. 이 깨달음은 뼈아픈 고독을 동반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잊히는 것은 괴로움이고 기억되는 것은 복이다. 이 구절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복이라는 것은 결국 관계 속에서 확인되는 마음의 온도라는 뜻입니다. 돈도 명예도 자식의 성공도 함께 밥 먹을 사람 하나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모든 물질적 풍요가 고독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무너지는 순간을 우리는 목격합니다. 어느 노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전화벨이 울리는 것조차 복이더라. 요즘은 벨소리가 아니라 문자 진동만 와도 가슴이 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주변에 있던 이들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외로움의 강을 건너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나는 괜찮다라고 말하면서도 사실은 누군가 나를 떠올려 주기를 간절히 기다립니다. 기대하지 말자면서도 기억받고 싶은 마음은 지워지지 않는 인간의 본성입니다. 부처님은 이런 인간의 마음을 꿰뚫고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기억되는 삶을 살라. 기억하려 애쓰지 말고 기억될 만한 자비를 남겨라. 이 말씀은 곧 기억은 우연이 아니라 인연의 결과라는 뜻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따뜻하게 기억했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작은 자비라도 남겼다면 언젠가 그 따뜻함이 다시 내 이름을 불러줄 인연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마음 없이 건네는 말은 인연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마음이 담긴 말 한마디는 그 사람의 기억 속에 오래 머문다.
이 문장을 끝으로 우리는 중요한 깨달음에 도달합니다. 바로 복을 부르는 사람은 먼저 마음을 건네는 사람이라는 진리입니다. 복을 부르는 사람들은 복을 기다리지 않고 복이 머물 자리를 스스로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찾아다니는 자에게 가지 않고 복이 머물 자리를 마련한 자에게 간다. 이 말씀은 곧 복은 바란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복이 들어올 수 있는 마음의 자리를 만들어야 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복을 바란다고 말하면서도 마음의 자리는 닫아둡니다. 왜 나는 복이 없을까라고 한탄하면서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일에는 인색합니다. 받으려는 마음이 주려는 마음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한 노신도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스님, 저는 평생 나름대로 선하게 살았습니다. 빌려달라는 사람 있으면 돈도 빌려줬고 부탁하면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정작 나이 들어보니 제가 도와줬던 사람들은 아무도 제 소식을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섭섭하고 원망도 듭니다. 그때 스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대는 도와주었으나 마음은 건네지 않았다. 마음 없이 준 것은 거래이고 마음으로 건넨 것은 인연이다. 이 말을 듣고 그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잘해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관계를 쌓지 않았던 것입니다. 돈은 주었지만 마음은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도움 속에는 언젠가 나에게 돌아오겠지 하는 계산이 숨어 있었고 그 계산이 바로 집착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집착으로 맺은 인연은 얽힘이 되고 자비로 맺은 인연은 향기가 된다. 집착은 내가 이렇게 했으니 너도 나를 기억해야 한다라는 기대를 품게 합니다. 연락이 오지 않으면 서운하고 섭섭함이 마음을 좀먹습니다. 하지만 자비는 기억되지 않아도 괜찮다. 다만 지금 마음을 보낸다라는 상태입니다. 계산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건넨 안부와 작은 배려만이 향기처럼 남아 그 인연을 오래 지속시킵니다. 이 차이가 복을 부르는 사람과 복을 놓치는 사람의 결정적인 갈림길입니다. 실제로 복을 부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렇습니다. 기다리지 않고 먼저 안부를 묻습니다.
요즘 건강은 좀 어떠세요? 이 한마디가 끊어진 인연을 다시 숨 쉬게 합니다. 거창한 말보다 짧은 마음을 보냅니다. 그날 당신 생각이 났습니다. 이 말은 그 어떤 선물보다 큰 힘을 줍니다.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만큼 위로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서운함을 쌓지 않고 흘려보냅니다. 연락이 없으니 인연이 끝났다라는 집착 대신 그래도 한때 함께 웃었던 사람이라며 따뜻한 기억만 품습니다. 집착은 물을 막아 썩게 하지만 자비는 물을 흘려 맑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복이 머무는 방식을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복은 흐르는 물과 같아 막으면 썩고 흘리면 맑아진다. 이것은 기억되기를 바라며 기다리면 복은 막히고 기억해주며 마음을 흘려보내면 복은 맑게 흐른다는 뜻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이 말을 붙잡고 되새겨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나는 지금 복이 머물 자리를 만들어 두었는가? 누군가 나를 떠올릴 만한 마음의 흔적을 남겼는가? 진짜 복을 가진 사람은 자식이 명문대학에 붙은 사람이 아니고 통장 잔고가 넉넉한 사람도 아닙니다. 힘들 때 문득 떠오르는 이름 하나가 있는 사람, 외로울 때 전화를 걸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부처님이 말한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후반부에 서 있습니다. 남은 생을 어떻게 살아야 진짜 복을 지니고 외롭지 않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마지막 통찰을 던져줍니다. 그것은 바로 복을 쫓는 것이 아니라 복이 머무를 마음을 만드는 법입니다. 우리는 평생 복을 쫓아다녔습니다. 복이 달아날까 두려워 더 모으고 더 쥐고 더 집착했습니다. 하지만 복은 잡으려 할수록 더욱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와 같았습니다. 이제는 쫓는 삶을 멈춰야 할 때입니다. 대신 우리 내면의 복이 스스로 찾아와 머물 수 있는 깨끗하고 넓은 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복이 머무를 마음이란 어떤 마음일까요? 첫째, 과거의 섭섭함을 놓아주는 마음입니다. 나에게 연락하지 않는 자식, 나에게 마음 쓰지 않는 지인을 원망하며 마음을 닫아버리면 복이 들어올 문이 닫힙니다. 부처님은 모든 인연은 필연이지만 모든 필연은 영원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부재를 원망 대신 이 또한 지나가는 인연의 과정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원망을 놓아줄 때 비로소 내 마음은 고요한 호수처럼 복을 담을 수 있게 됩니다. 둘째, 기억해주기를 바라기보다 먼저 기억해주는 마음입니다. 전화 한 통이 오기를 기다리는 외로움 대신 내가 먼저 용기를 내어 누군가의 안부를 묻는 행동을 시작하십시오. 혹시나 폐가 될까 바라는 망설임 대신 내 생각이 나서 그냥 전화했어라는 순수한 마음을 전달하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당신의 주변에 잔잔한 인연의 향기를 남기고 그 향기는 반드시 좋은 인연으로 되돌아옵니다. 셋째, 지금 내 곁에 있는 작은 복을 알아차리는 마음입니다. 거창한 만남이나 특별한 이벤트만이 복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뜨거운 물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건강, 마당에 핀 꽃 한 송이를 볼 수 있는 평화, 그리고 오늘 하루 내가 숨 쉴 수 있음을 감사하는 마음. 이 작은 감사함이야말로 모든 복의 근원입니다. 부처님은 있는 것을 귀히 여길 때 더 큰 것이 스스로 온다고 하셨습니다. 진짜 복은 결국 관계의 풍요로움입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나누고 내 이름을 불러줄 사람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는 외로움 속에서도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은 생, 우리는 외로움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외로움이 찾아올 때 기댈 수 있는 마음의 인연을 한 명이라도 더 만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지금부터 쌓아야 할 가장 큰 복덕입니다. 오늘 당장 문득 떠오르는 이름 한 분에게 짧은 안부 문자라도 건네십시오. 그 작은 씨앗이 훗날 외로운 당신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늘 누군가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는 복된 기억으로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속 외로운 공간에 작은 불씨를 놓았기를 바랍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닿는 그곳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깨달음의 불씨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응원이 또 다른 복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 지혜의 말씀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부처님의 자비기원.